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말씀을 계속해서 봐야 할 것이지만 종교세 문제 때문에 지난 시간은 세금 문제를 놓고 말씀드리느라고 하나님의 개혁에 관한 하나님의 말씀을 중단했습니다. 오늘이 교회 개혁은 왜 해야 하는가, 이 세 번째 시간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교회 개혁을 하려면 교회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왜 개혁을 하는가, 이 이유를 알기 때문에 예, 과연 교회가 무엇인가, 이거를 먼저 규명을 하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이거 서로 어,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아니니까 답답하기는 하지만, 그러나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은 여러분이 한번 대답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교회가 무엇인가? 과연 교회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정확하게 답할 사람이 있을까? 교회를 목회한다고 하는 목사님들도 혹은 수십 년씩 교회를 다니셨던 장로님이나 혹은 오늘날 예수를 믿는 크리스찬들이 과연 교회가 무엇인지 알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 것인가? 이 문제는 굉장히 심각한 것입니다. 제가 여러 사람을 만나서, 여러 목사님들을 만나서 물어봤어요. 교회가 무엇이죠? 정확하게 대답한 사람을 만나지 못했어요. 왜 그래요? 모르면서도 우리는 지금 열심히 교회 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 전통 때문에, 전통을 따라서 교회라는 건 이런 거다. 교회라는 것은 이렇게 이렇게 선진들이 해왔다. 그래서 그것을 따라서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뿐입니다. 특히 목사님들이 교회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안다면 지금의 이 교회를 목회할 수가 없죠. 성경이 말하는 교회가 무엇인지 알면 여러분들이 지금 교회당 교회를 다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모르니까 전통을 따라서 지금 현재 목회를 하는 것이고 교회를 다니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교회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다각적으로 검토를 해봐야 합니다. 왜? 교회 개혁 문제가 대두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개혁 문제가 대두되지 않았다면 뭐 모른 채 그냥 살아가도 되죠. 하지만 이제는 그럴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라도 좀 늦은 감은 있지만 과연 교회가 무엇인가를 분명히 파악을 하고 정의를 내리고, 그리고 우리들의 신앙생활을 하더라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먼저 첫 번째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교회는 종교들 중에 하나인가 아닌가?
어떻게 대답하시겠어요? 이걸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대답할 사람이 그리 많지 않을 것입니다. 이 문제는 교회 개혁의 바로 키포인트입니다. 교회가 과연 종교 중에 하나인가 아닌가? 기독교는 종교인가 아닌가? 교회는 종교인가 아닌가? 아니라면 무엇인가? 이걸 우리들이 분명하게 알아야겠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종교는 무엇인가부터 알아야 교회가 제대로 규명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종교는 무엇이죠? 종교라는 것은 무엇인가? 어떻게 이 종교라는 것이 탄생이 되었는가? 원래 에덴 동산에서는 이런 것이 없어서 이런 개념 자체가 없는 것입니다. 아담에게는 이런 게 없었어요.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고 에덴 동산에서 축출이 되면서 발생된 것, 여기서 생겨진 것이 바로 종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일 첫 번째 등장되는 게 뭐죠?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다. 이렇게 그 제사라는 것이 바로 종교 행위입니다. 여기서부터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개념이 도입, 도입이 된 것입니다. 에덴, 에덴 동산에서는 하나님과 함께 있는 처소고 하나님의 모든 그 권리를, 이 통치 권력을 아담에게 위임해 주었었는데 그게 필요 없었죠. 근데 죄를 짓고 거기서 축출이 되면서 그러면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게 되니까 그때부터 잃어버린 그 하나님을 찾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 바로 제사 제도, 종교 제도였습니다. 이것이 이방 종교도 똑같은 것입니다. 신을, 하나님을 잃어버려서 그 신을 찾기 위해서 한 것이 모든 이방 종교들이 만들어진 것이죠. 누군지를 모르니까. 그래서 저 사도행전에 가보면 사도 바울이 그런 말을 했잖아요. 어? 너희들이 참 종교성이 많다. 무슨 신인지도 모르고 너희는 그 신을 섬긴다. 이런 말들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린 현상, 여기서 파생된 것, 여기서 만들어진 것이 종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그러면 종교라는 게 뭐냐면 하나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찾기 위해서 그래서 만들어진 것들이 종교고, 그 설령 하나님이라고 하는 존재, 유대교 같은 경우는 하나님을 알았지만은 죄인은 하나님을 만날 수 없었기 때문에 여기서 만들어진 것이 소위 유대교라고 하는 것이죠. 율법을 중심에서 만들어진 것이 소위, 그래서 유대교 구약시대 시스템은 모든 것이 다 종교 시스템입니다. 종교의 특징은 뭐죠?
하나님을 직접 죄인들은 만날 수 없기 때문에 중간에 제사장을 두고 그 제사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과 간접 교감을 가진 것입니다. 이것이 유대교의 특징이고 모든 종교들이 다 중간에 사제나 무슨 뭐예요 승려나 모든 성직자들을 중간에 두고 하나님과 교감을 갖는 것, 이게 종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면 교회는 무엇이냐 하는 거예요. 자, 교회가 무엇입니까? 교회라는 것은 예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오순절 성령 강림이 임하면서 비로소 교회라는 것이 실현이 되게 됩니다. 성립이 된다 그 말이에요. 예수 십자가 사건이 뭐예요? 내가 죄인이니까. 죄인은 하나님을 만날 수 없으니까. 그러니까 예수가 오셔서 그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진 거잖아요. 그래서 예수 십자가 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에서 해방이 되었다 이렇게 말하는 거란 말이에요. 내 죄를 예수가 십자가에서 다 짊어지셨다. 그래서 해방이 되었다, 죄에서. 이게 십자가의 특징이잖아요. 상징적으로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고 그걸 믿는 거잖아요. 한마디로 말하면 내가 가지고 있었던 모든 죄를 예수 십자가로 이것을 싹 청소를 해버렸다. 깨끗하게 청소를 해버렸다. 이렇게 된 거란 말이에요. 청소하니까 깨끗해졌으니까 여기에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없어요? 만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언약에 따라서 오순절 성령 강림이 각 사람에게 임한 거란 말이에요. 사도행전 일 장에 보면 이게 어느 교회 집단에 임한 게 아니고 각 사람에게 임했다 그랬어요. 왜? 우리 몸이 예수 십자가로 청소가 되었으니까 청소된 곳에 성령이 임한 거예요. 성령이 뭐예요? 하나님의 영이잖아요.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래서 우리 몸이 그때부터 바로 교회가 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을 가르쳐서 뭐라 그랬어요? 너희는 너희 몸이 아니요 성령이 거하는 전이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전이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전, 우리 몸이. 그래서 이것은 오래전부터 예수께서 약속한 거잖아요. 이거 이 다음 시간에 제가 설명을 할 건데요. 나는 네 안에, 너는 내 안에. 이 관계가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바로 예수의 몸이 된 것이고, 예? 예수와 내가 동거하는 사람들이 된 것이고, 이 동거하는 것을 가르쳐서 교회라 이렇게 말한 거란 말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그런데 왜 우리는 이것을 헷갈릴까? 왜 이것을 이렇게 정말로 규명을 제대로 교회가 무엇인가에 대한 정의를 내리지 못하고 어정쩡한 자리에 이르렀을까? 왜 목회를 하면서도 교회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이걸 왜 말을 못할까? 왜 교회를 수십 년씩 다니었으면서도 교회가 무엇인지 모르고 이렇게 다녔을까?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성경이 말하는 교회와 지금 교회당 교회라고 하는 이 시스템이 이게 맞지 않는 거예요. 이게 다른 거예요. 다시 말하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 우리 몸이 교회라고 한 건데 지금 교회당 교회 시스템은 전형적인 이것이 종교 시스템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어떻게 성경을 보면 내 몸이 교회라고 했는데 그런데 주일날이다. 주일 성수를 해야 되고 예배당에 가야 되고 와서 예배를 드려야 하고 이거는 완전히 종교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두 사이에서 성경과 현실이 맞지 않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정확한 정의를 내릴 수가 없어요. 왜? 정말로 정확한 교회가 무엇인지 정의를 내리면 지금 교회당 교회 이런 시스템에서 목회를 할 수가 없고 목사 노릇을 못한단 말이에요. 여기에서 우리가 이런 시스템에서 신앙생활을 할 수 없는 것이죠. 죄 아래 있을 때 가진 것이 종교 시스템인데 내가 예수 십자가로 말미암아 해방이 되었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가 성령의 전이 된 성령의 사람이 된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들인데 어떻게 이런 시스템을 만들어서 주여 주여를 찾으면서 신앙생활을 해요? 이거 못하는 거잖아요. 모르기 때문에 우리들이 이렇게 지금까지 이 교회당 교회를 중심에서 목회도 하고 신앙생활을 해온 것입니다. 그래서 헷갈린 거예요. 이 정의를 못 내린 거예요. 그런데 이십일 세기 되어서 이제 우리가 교회 개혁을 해야 되겠다 한다면 이런 문제들이 해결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중세 때 루터나 켈빈 같은 분들이 중세 개혁을 했을 때 그것은 교회 개혁이 아니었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종교 개혁이라고 말하는 거잖아요. 그분들이 왜 그랬어요? 로마 카톨릭 전통적으로 내려온 골격은 그대로 두고 어? 리모델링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복음의 깊은 내용을 이해를 못 해버린 거예요. 이 개혁자들도. 여러분, 루터나 켈빈이나 얼마나 이 개신교에서는 위대한 인물들로 우리들이 숭앙, 수앙하고 어? 그분을 존경하고 그분을 정말로 참 높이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분들도 중세 때는 교회에 대한 복음의 핵심적인 것을 이해를 못했기 때문에 오늘날 이 개신교 이런 형태를 만든 거예요. 이것은 로마 카톨릭의 리모델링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십일 세기가 되면서 우리는 이 문제를 정확하게 성서적으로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고 이것을 규명하고 그래야 이 다음 개혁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라도 비록 늦은 감은 있지만 그래야 된답니다. 왜 그럴까? 왜 이렇게 그 중세 때 루터나 켈빈이나 츠빙글리나 이런 개혁자들이 몰랐을까? 이것은 하나님의 계시 진행이 그때 당시에는 그 수준에 밖에는 안 된 거니까.
로마 교회가 될 때는 초등학생이라고 한다면 중세개혁은 아마 중등학생 정도의 수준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그래요? 계시는 진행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점진적 계시란 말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예? 초등학교 때 배운 교과서로 대학생이 되어서도 배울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계시라는 건 언제든지 진행하는 것이고, 진행을 한다는 뜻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표현인 것입니다. 근데 이것을 부정해버리면 하나님을 부정하는 결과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내가 얼마 전에 미국에 있는 교명교회를 갔어요. 가보니까 막 체증에 걸린 사람들 같고 완전히 죽은 사람들만 앉아있는 것 같아요. 마치고 나서 내가 그 담임 목사한테 만나자고 그래서 말을 했어요. 당신은 그것을 못 느낄 것입니다. 여기 다니는 교인들도 못 느낄 것입니다. 근데 나는 나그네로 여기를 지나가면서 보니까 이 교회가 다 체증에 걸렸어요. 목사들이 아무리 피땀 흘려서 멋진 설교를 준비를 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그림의 떡입니다. 체한 사람이 고량진미야 맛있는 음식을 차려놓는다고 해서 그거 먹을 것 같습니까? 그게 그림의 떡이죠. 그와 같은 거예요. 당신 교회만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몇 군데 다녀보니 다 그렇습니다. 이 이유는 뭔지 아십니까? 계시는 진행이 되는 것인데 이것을 멈춰버렸어요. 뭐가? 보수신앙이라는 것이 이걸 딱 가둬버렸어요. 그래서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체증에 걸려버린 것입니다. 이 목사가 충격을 받더라. 이제라도 깊이 생각하시오. 그리고 헤어졌어요. 여러분, 지금 한국에 있는 교회는 안 그럴 것 같습니까? 어째서 그래요? 오백 년 전 계시 거기서 멈춰버렸어요. 이 개신교는. 그래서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계시라는 건 물의 흐름과 같은 것인데 물을 막아버리면 그 물이 썩어버리는 것이잖아요. 이십일 세기의 개혁을 앞에 놓고 우리는 다른 각오를, 정말로 새로운 각오를, 교회가 무엇인가, 하나님의 계시 진행은 이십일 세기에 어떻게 나타난 것인가, 이런 것들을 알아야 다음으로 진행이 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과격했다면 용서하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